안녕하세요. 봉당TV의 성창훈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구독 누른 순간 복이 들어오고 돈이 들어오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다이어트가 됩니다. 눌러주실 거죠? <laughs>
날 정말 이러다가 미칠 것 같아요. 오늘 밤 그대 살랑살랑 내게로 오세요. 난 마음을 다 드릴게요.
일 분 일 초가 감사하고 행복한 건강미인 <laughs> 한화숙 체조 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네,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위해서 <laughs> 우리가 이제 앉아서도 할 수 있는 운동, 그냥 건강 박수, 실버체조 이런 걸로 여기서 이제 함께 오늘 할 건데 <laughs> 희망을 주기 위해서 제가 이제 오늘 노래가 좀 그쪽으로 흥해라 뭐 행운을 드립니다 이런 노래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같이 가겠습니다. 네, 건강 박수, 앉아서도 박수만 잘 치시면은 우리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운동이 다 되는 거 맞죠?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빙고 신나는 음악으로 한번 같이 하겠습니다. 앉아서.
산속에도 저 바닷속에도 이렇게 행복할 순 없을 거야. 구름 타고 세상을 알아도 지금처럼 좋을 수는 없을 거야. 모든 게 마음먹기 달렸어. 어떤 게 행복한 삶인가요? 사는 게 힘이 들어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고독한 인생 고귀한 삶을 살며 부끄럼 없는 투명한 마음으로 이내 삶이 끝날 그 마지막 순간에 나 웃어보리라 나 바라는 대로.
하지 않고 모르면 또 앞만 보고 달리면 쉴 수 없는 인생은 언제나 젊어서
알면서도 하루하루 지나가고 또 느끼면서 매일매일 이동하고 그래서 하고 싶은 가고 싶은 곳에 단 한 번도 못 가는 이 청춘.
산속에도 저 바닷속에도 이렇게 행복할 순 없을 거야. 랄랄랄라. 푸른 파도 세상은 하나도 지금처럼 좋을 수는 없을 거야. 랄랄랄라. 모든 게 마음먹기 달렸어. 어떤 게 행복한 삶인가요? 사는 게 힘이 들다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봐요. 힘들다 불평하지 말고 사는 게 고생이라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고.
거룩한 인생 고귀한 삶을 살며 부끄럼 없는 투명한 마음으로 이의 삶이 끝날 그 마지막 순간에 나 웃어보리라. 나 바라는 대로.
<laughs> 아, 좀, 아, 좀 몸이 좀 시원해지셨나요? 예, 예, 또 우리가 이제, 아, 이렇게 건강 박수만 해도 좋으신데, 이제 지금 이제 몸 두들기기로 한번 더 가겠습니다. 몸 두들기는 거, 두들기는 거요. 예, 음악 주세요. 강원도아리랑, 야, 민요입니다.
가자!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싸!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싸!
인간의 괴물은 나 하나라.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다 주막집을 짓고 종근님 오기만 기다린다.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울타리 꺾으면 나온다더니 백랑채 부셔도 왜 아니 나와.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세 번째는 우리가 손 펴고 주먹 쥐는 것만 잘하시면 돼요. 아, 그래서 그 하기 전에 우리 숨쉬기 한번 해볼까요? 숨을 들어 마실 때는 어떻게? 코로 크게 들어 마시면서 손바닥을 피세요. 펴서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주먹을 쥐면서 쪼여. 어딜 쪼이실까요?
거시기.
<laughs> 거시기를 쪼이시는데, 야, 그, 어, 맞아요. 우리, 야, 입으로 쪼이고 쪼이고 하고 주먹을 쥐시면은 자기도 모르게 쪼여져. 아, 이거는 우리가 계속 하셔야 되는 거죠. 야, 세계적으로 기저귀가 애기 기저귀보다 어른 기저귀가 더 많이 나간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저귀를 안 차기 위해서는 이게 꼭 필요한 운동이니까 지금부터 같이. <laughs> 야, 손을 펴고, 야, 코로 들어 마시고 내쉴 때는 후 하면서 주먹을 쥐고 쪼이고 쪼이고를 하셔야 돼요. 입으로. 입으로 하셔야 쪼여져. <laughs> 야, 한번 가볼게요. 야, 이제 두 번은 밑에서 하시고 세 번, 네 번은 위에서 하실 거예요. 위로 자꾸 올리는 운동도 하셔야 되겠죠? 우리가 그럼요.
남자도 쪼야 되나요?
남자 특히 더 남자는 <laughs> 전립선이 좋아지세요. 전립선 정력이 좋아지시고 아유, 아유, 그 이상 <laughs> 없으면 너무 좋은데 더 좋아지시라고.
거기 이상 없는데요.
<laughs> 아, 야, <laughs> 야, 야, 우리가 앉아만 계시, 어. <laughs> 앉아만 계시면은 이게 오장육부가 오그라든다. 이렇게 자꾸 몸이 이렇게 되지요. 움츠려지잖아. 그래서 우리가 자꾸 이렇게 위로 올리는 거, 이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laughs> 숨쉬기도 두 번은 아래서 하고 위로 올리는 거 두 번 해주시면 돼요. 네. 쪼이고 쪼이고 입으로 하셔야 돼요. 네. 돼요. 안 하시면 저 집에 갈 때까지 이것만 하고 그냥 갈 거예요. <laughs> 야, 갑니다. 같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쪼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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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셋, 넷. 쪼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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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셋, 넷. 쪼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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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둘, 셋, 넷. 쪼이고 쪼이고 쪼이고. 와, 쪼여주셨나요? 네. 아, 와, 제가 확인을 못하니까 그냥 <laughs> 말로만 믿겠습니다. 야, 어때? 좋죠? 네. 야, 이 운동 꼭 해주세요. 야, 우리가, 어, 뭐지? 사랑의 밧줄. 사랑의 밧줄인데, 노래 중에 여기가 요, 네 박자는 이렇게 손 펴고, 네 박자는 주먹 치시는 게 나와요. 네. 저 따라 하시면 돼요. 와, 숨쉬기 하고. 아, 야, 저, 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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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여!
사랑의 밧줄로 꽁꽁 묶어라. 내 사랑 떠날 수 없게. 당신 없는 세상은 단 하루도 나 혼자서 살 수가 없네. 바보같이 떠난다니, 바보같이 떠난다니, 나는 나를 어떡하라고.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
꽁꽁 묶어! 아싸! 아, 쪼여! 쪼여! 밧줄로 꽁꽁 단단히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 사랑의 밧줄로 꽁꽁 묶어라 그 사랑이 떠날 수 없게 다시 없는 세상을 나 혼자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 떠난다니 나를 두고 떠난다니 정말 정말 믿을 수 없어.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그 사랑이 떠날 수 없게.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
예? 아, 어때? 좀 신나셨어요? 네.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같이 이렇게 노래도 하면은 입으로 하셔야, 입 운동을 하시면은 운동 효과가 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꾸 웃고 말도 많이 하시지만 자꾸 이렇게 노래도 부르시는 것도 너무 좋아요. 노래 신나게 부르셨죠? 네. 아, <laughs> 이제는 이천이십오 년을 위해서 좋은 가사 너무 좋아요. 네. 흥해라, 흥해라 하고 행운을 드립니다. 두 곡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되나? <laughs> 네, 열심히 빨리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어서 가, 가겠습니다. 흥해라.
흥해라 흥해라 모두 흥해라 흥해라 내 인생 모두 흥해라. 핑크빛 인생 또 한 번 찾아올 거야. 흥해라 흥해라 모두 흥해라 동서남북 모두 흥해라. 흥바람 타고 내일은 해가 뜬다. 힘드시나요? 요즘 같은 날 사막도 은하시겠죠.
계절은 돌고 돌아오는데 참겨위만 있는 것 같아. 그래도 주저하지 마세요. 봄날은 돌아올 테니 다시 한번 힘을 냅시다. 흥해라 흥해라 모두 흥해라 흥해라 내 인생 모두 흥해라. 빙뜻 인생 또 한 번 찾아올 거야. 흥해라 흥해라 모두 흥해라 동서남북 모두 흥해라. 흐바람 타고 내일은 해가 뜬다. 힘드시나요? 요즘 같은 날 웃을 일도 없으시겠죠? 거짓말 같은 하루하루에 미소를 잃지 마시다. 그래도 주저하지 마세요. 봄날은 돌아올 테니 다시 한번 힘을 냅시다. 흥해라 흥해라 모두 흥해라 흥해라 내 인생 모두 흥해라. 빙뜻 인생 또 한 번 찾아올 거야. 흥해라 흥해라 모두 흥해라 동서남북 모두 흥해라. 휘바람 타고 내일은 해가 뜬다.
아, <laughs> 야, 안 끝나. <laughs> 아, 아, 음악이 안 끝나서. 야, 아, 감사합니다. 우리 행운을, 행운을 드리겠습니다. 노래 가사가 좋으니까 끝까지 같이 열심히.
저는 이걸로 퍼드릴게요.
네. 아주 아주 쉽게 하는 겁니다. 아주 쉽게. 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다예요.
네.
아, 요거 반복. <laughs>
중요한 건 입꼬리 올리고 계셔야 효과가 있어요.
예, 다 웃어주세요.
입꼬리 안 올리면 약발 떨어져. 아셨죠? <laughs> 약.
야, 숨쉬어, 숨쉬어.
드립니다. 여러분께 드립니다. 선물기로 드립니다.
젊은 날의 여인에게 미래의 꿈을 전해주고 신혼부부 신랑에는 행운의 열쇠 나눠주죠. 일과 동시 동시 두리 두리 둥실 둥실 인심 좋은 할아버님께 불러장수를 드리고 마음 좋은 할머니에게 만수무강 드립니다. 일과 동시 동시 두리 두리 둥실 둥실.